칼림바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삼십 페이지 연습곡 칠 번, 팔 번을 해볼 거고요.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지금까지 못 봤던 음표가 나왔어요. 이제 팔 번 음표라고 해서 우리 반박자짜리가 나왔고요. 어, 원래는 좀 속도가 빨라지는 느낌으로 이제 한 박자를 두 개로 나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은 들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 저, 아직 칼림바 이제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천천히 모든 곡을 연습이 충분히 되면은 빠르게 하도록 해요. 그리고 칼림바가 빠르게 속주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버징 때문에 어, 많이 어려워서 연습을 천천히 많이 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연습곡 칠 번 우리 손박수에 맞춰서 계이름을 말로만 해본 후에 칼림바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어, 팔 번 음표로 반박자씩 계속 가다가 마지막에만 세 박자로 끝나죠. 네, 그거 한번 보시고 눈으로 어, 박수에 맞춰서 계이름 말로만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도, 도, 레, 레, 미, 미, 파, 파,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셋, 쉬고. 네, 이번엔 우리 칼림바로 같이 연주를 해볼게요. 네, 천천히 방금처럼 방금 박자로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시작. 도, 미, 미, 파, 파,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둘, 셋, 쉬고. 네. 충분히 연습이 되면은 연습곡 팔 번으로 넘어가는 걸로 하세요. 네, 연습곡 팔 번. 이번에도 우리 손박수에 맞춰서 계이름을 말로만 해보고, 음, 그 다음에 칼림바 연주를 할게요. 어, 칼림바에 일단 숫자가 써있기 때문에 숫자랑 계이름이랑, 어, 매치가 빨리빨리 되는 연습도 필요해서요. 음, 이번에는 숫자로, 어, 한번 말로 구음을 숫자로 해보고 칼림바 연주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일, 이, 일, 이, 삼, 사, 삼, 사, 오, 사, 오, 사, 삼, 이, 삼, 이, 일, 삼, 사, 오, 사, 삼, 이, 일. 쉬고. 네, 이번에는 우리 칼림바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도, 레, 도, 레, 미, 파, 미, 파, 솔, 파, 솔, 파, 미, 레, 미, 레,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둘, 셋, 쉬고. 네, 그럼 이거를 적용한 이제 동요가 나오는데요. 어, 우리 거미라는 노래로 우리 친구들 아이 어렸을 때 다 들어봤던 노래일 거예요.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제 그 노래인데요. 어, 이게 원곡을 하면 생각보다 조금 속도감도 있고 연습을 생각보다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음이 나오는 거는 우리 도레미파솔 다섯 음밖에 없기 때문에 네, 생각보다 연습곡을 열심히 잘 했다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고요. 이것도 우리 말로만 해보고 칼림바로 한번 엠알 없이 연주해본 다음에 이것도 엠알에 맞춘 동영상을 같이 보실 거예요. 그러면 네, 말로만 거미 박수에 맞춰서 개 이름으로 한번 천천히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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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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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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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도, 미, 미, 파, 솔, 솔, 파, 미, 파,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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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도, 레, 미, 도, 둘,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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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도돌이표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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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네, 이번에는 우리 엠알 없이 칼림바로 천천히 연습해보고 엠알이랑 같이 있는 영상을 보실게요. 하나, 둘, 시작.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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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둘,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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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둘, 미, 미, 파, 솔, 솔, 파, 미, 파, 솔, 미, 둘, 도, 도, 레, 미, 미, 레, 도, 레, 미, 도, 둘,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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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한 번 더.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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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둘. 네, 이번에는 우리 엠알에 맞춘 영상 보시면서 연습해 볼 거예요. 충분히 연습이 되면은 우리 친구들 영상 보고 맞춰서 해보세요.